한 여자아이가 거리에서 인간 쓰레기들에게 폭행을 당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 순간 한 노인이 갑자기 나타났죠. 노인은 그들에게 경고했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러자 노인은 직접 그 무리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범행 중이던 건달의 멱살을 단번에 붙잡았죠. 당장 떠나지 않으면 이빨을 다 뽑아버리겠다고 협박했어요. 하지만 건달들은 그저 비웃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노인이 너클을 끼자 상황이 달라졌어요. 한 방에 건달 하나가 바닥에 쓰러졌죠. 다른 놈들이 우르르 몰려들었지만 노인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겉옷을 벗고 혼자서 맞설 준비를 했어요. 하지만 비겁한 건달들은 칼을 꺼내 기습했죠. 그리고는 모두 달려들어 노인을 집단 구타하기 시작했습니다. 중상을 입은 노인이 간신히 일어서려 했지만 발길질에 의식을 잃었어요. 계속된 폭행 끝에 노인은 결국 목숨을 잃고 말았죠. 그런데 그 건달들은 몰랐어요. 노인이 쓰러진 순간부터 진짜 지옥이 시작될 거라는 거려. 노인의 사망 소식은 곧 동생 아처에게 전해졌습니다. 아처는 한때 조직가에서 이름을 날렸던 전설의 인물이었어요. 그가 전성기를 누릴 때 저 건달들은 아마 기저귀나 차고 있었을 겁니다. 아처는 즉시 옛 동료들을 소집했죠. 수십 년 전의 대부들이 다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조사 끝에 그는 다크웹에서 형이 살해당하는 영상을 발견했어요. 하지만 영상에서 제대로 보이는 건 그 여자아이뿐이었죠. 아처는 피해 여성 엘리를 찾아갔습니다. 엘리는 처음엔 입을 열려 하지 않았어요. 건달들이 어제 집에 찾아와 그날 일을 잊지 않으면 집을 불태우겠다고 협박했거든요. 그러나 구해준 은인의 동생이라는 걸 알고 나서 고민 끝에 입을 열었습니다. 악당 조직의 두목 상표라는 이름을 말해줬죠. 여자아이에게서 얻은 정보로 상표의 부하 둘을 찾아냈어요. 그 녀석들은 앞에 선 이들이 백발 노인들 뿐이라 상황을 전혀 파악하지 못했죠. 오히려 건방지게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러자 백발의 노인이 주먹을 날리며 제대로 된 인간 교육을 시작했어요. 다음은 대머리의 차례였죠. 그는 망치와 긴 못을 꺼내 건달의 허벅지를 의자에 박아버렸습니다. 건달이 비명을 지르는데 대머리가 이번엔 전동드릴을 꺼냈어요. 그제야 건달은 진짜 공포를 느꼈지만 이미 늦었죠. 결국 그는 고문 끝에 완전히 기절했습니다. 옆에 있던 다른 녀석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손도 대기 전에 바로 항복했죠. 하지만 상표의 은신처를 물었을 때 대머리는 한눈에 거짓말인 걸 알아챘습니다. 그러자 동료의 허벅지에 또 다른 구멍이 뚫렸죠. 녀석이 급히 말을 바꿨어요. 자기를 풀어주면 상표를 유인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조잡한 거짓말은 도살업자도 참을 수 없었어요. 칼을 들고 끝장내려는 순간 아처가 그를 풀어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밧줄이 풀리자마자 그 녀석이 무기를 들고 기습을 시도했어요.